안녕하십니까, Rainbow Travel입니다. 오늘은 2일차에 가볼 만한 곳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2일차의 시작을 아라시야마 지역을 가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특히 아라시야마의 죽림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찍 가셔서 사람이 없을 때 산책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아침에 가게 되면 작은 아쉬운 점 하나 있긴 한데 요거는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아라시야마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JR 교토역에서 출발하는 경우에 JR 산인 본선을 타고서 사가 아라시야마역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교토역에서 C6번 버스 정류장에서 28번 버스를 타고 노노미야 정류장까지 가시면 됩니다. 교토 가와라마치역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큐 교토선 전철을 타고서 오미야역까지 가신 다음에 역사에서 우선 나오셔야 합니다. 나오신 다음에 반대편의 시조 오미야역으로 가시면 란덴을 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전차를 타고서 아라시야마역까지 오시면 됩니다. 한큐 전철만 타고 가시려면 한큐 교토선을 타고서 가스라역까지 가셔서 한큐 아라시야마역으로 바꿔 타셔서 가셔도 됩니다. 가와라마치역에서는 시조 가와라마치 D 정류장에서 11번 버스를 타고 가셔도 됩니다. 이제 아라시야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라시야마라고 불리게 된 이유를 제가 좀 찾아봤는데 정확하지는 않지만 예전에 여기를 강물이 퇴적되어 좋은 땅이라는 뜻의 우라 아라스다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 있는 산을 아라스에 있는 산이라고 해서 아라스야마라고 부르게 되었고 결국 이게 변형이 되어서 아라시야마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변형된 아라시야마의 아라시는 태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의 아라시야마는 한글로는 태풍산이 됩니다. 조금 번외의 얘기로 한국에서도 유명한 일본 남성 아이돌 그룹 아라시도 동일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라시야마를 좀 일찍 오셨다면 죽림부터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한 8시쯤 도착해서 사람이 없는 대나무 숲을 걸어봤는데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사실 크기로 따지면은 한국에 있는 죽녹원 같은 곳이 더 큽니다. 다만 여기 죽림은 굉장히 오래된 곳이어서 대나무의 크기도 굉장히 크고 일본 특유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죽림 산책로를 표기해 놨습니다. 보시다시피 산책로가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효율적으로 죽림을 돌아보시려면 먼저 시작점에서 정원 비슷한 곳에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시작점에서 조금 들어가 보시면 갈림길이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 먼저 오른쪽으로 가시면 노노미야 신사가 나오고요. 여기서 조금 더 가시면 철길이 나옵니다. 이 철길을 지나서 더 가시면 정원 비슷한 곳이 나오고 여기를 잠깐 구경하시고 왔던 길로 되돌아오시면 됩니다. 돌아오시다가 아까 보지 못한 노노미야 신사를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이 노노미야 신사가 작긴 하지만 역사적으로 좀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노노미야 신사가 어떤 곳이냐를 좀 설명해 드리면 우선 일본 천황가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천황가는 태양신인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의 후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마테라스를 모시는 신전이 미에현에 있는 이세신궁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미혼의 황녀들을 이세신궁으로 보내서 아마테라스 신을 모시게 했는데 이를 사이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세신궁으로 떠나기 전에 1년 동안 몸을 정화하는 장소로 쓰여지는 곳이 있었는데 이곳이 바로 노노미야 신사입니다. 이 관습은 673년부터 1333년 정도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은 겐지 모노가타리라는 헤이안 시대에 지어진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장편소설에도 등장합니다. 우선 노노미야 신사를 보시면 도리가 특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일차에서 보통 도리이는 주황색으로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여기 도리이는 검은색에 가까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예전의 도리이 형태인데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형태라고 합니다. 이를 쿠로키 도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도리는 상수리 나무로 만드는데 현재는 일본 전국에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이게 없어진 이유는 이 상수리 나무로 만든 도리이는 3년마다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적절한 나무를 찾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대부분 없어졌고 지금 노노미야에 있는 이 도리도 방부 가공을 해서 오랫동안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도리를 지나서 가장 중앙에 보이는 본전에는 역시나 아마테라스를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전의 오른편에는 아타고 다이진이라는 신을 모시고 있는데 불의 진화나 승운의 효험이 있다고 합니다. 본전의 왼편에 있는 신사는 시라미네 벤자이텐을 모시는 곳으로 예능의 효험이 있습니다. 벤자이텐의 한문 발음은 변재천입니다. 여기서 잠깐 변재천 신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일본의 민간 신앙에는 칠복신이라는 7명의 신이 있는데 이는 도교, 밀교, 불교 등의 신이 변형되어서 만들어졌습니다. 벤자이텐은 그 중에 한 명이고 문화, 예술, 음악 등을 담당하는 여신입니다. 그리고 칠복신 중에 가장 유명한 신으로는 바다의 신인 에비스가 있습니다. 일본 맥주 브랜드가 이 이름을 사용하고 있어서 한국인들에게도 익숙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맥주 캔 같은 데 보면은 이 낚시하는 에비스 신이 그려져 있습니다. 본전 앞쪽 왼편의 작은 신전은 다이코쿠텐 신을 모시는 곳입니다. 1일차에 지슈 신사에 모셔져 있던 신과 동일하며 여기서는 노노미야 다이코쿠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신은 인연을 담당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여기서는 사랑과 결혼의 인연을 잘 맺어준다고 합니다. 다이코쿠텐도 칠복신의 한 명입니다. 게다가 다이코쿠텐은 밀교의 마하칼라, 즉 힌두교의 파괴신의 시바의 다른 모습이 일본에 들어오면서 토착화된 신입니다.
오쿠니누시 미코토의 오쿠니 읽는 방법과 마하칼라가 일본에서 불려지는 이름인 다이코쿠텐의 읽는 방법이 다이코쿠로 동일해서 융합하게 되었고, 그래서 인연을 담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토착화 과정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기존의 시바신과는 다르게 매우 친근하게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코쿠텐 옆에 바위가 하나 있는데 이 거북바위는 이걸 쓰다듬으면서 좋은 인연을 맺어서 달라고 소원을 빌면은 1년 이내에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물통은 미소기 하라이라를 할 때 쓰입니다. 미소기 하라이는 재와 부정한 기운 등을 물 등으로 씻어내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걸 하시려면 사무소에 가서 용지를 사시고요. 거기서 이제 몰아내고 싶거나 끊어내고 싶은 일을 기입한 다음에 물에 띄우고서 동전을 살짝 올려두면 됩니다. 그러면 용지가 물에 가라앉으면서 함께 나쁜 일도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다 보시면 오른쪽에 정원 같은 곳이 보이는데 여기에 있는 다리는 도게츠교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도게츠교는 이따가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들어가다 보시면 임신이나 순산 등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시라오쿠 이나리 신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 오야마 벤자이텐이라고 변재천 신을 모시는 곳이 한 군데 더 있는데 여기 기도를 하면 교통안전이나 재운의 효험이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 조그만 신사에만 총 6명의 신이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노노미야 신사를 어느 정도 보신 거고 이제 나와서 다시 산책을 하러 가겠습니다. 아까 갈림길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왼편으로 가시면 됩니다. 가시다 보면 텐류지 북문 입구가 있는데 여기를 좀 더 지나쳐서 가시면 갈림길이 또 나옵니다. 만약 도로코 관광열차를 타실 분은 여기서 오른편으로 가시면 됩니다. 도로코 열차는 탄광 선로 열차를 개조해서 풍경 감상용 관광열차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도로코라는 이름 자체가 광산이나 토목, 공사자재 등을 수송하는 차량을 말합니다. 여기서 앞쪽으로 더 가시다 보면 낚시사라는 저택도 있습니다. 여기는 일본 하이쿠의 대가인 마스오 바쇼의 제자인 무카이 교라이의 집입니다. 비록 재건은 했지만 300년 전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하이쿠는 우리나라의 시조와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마스오 바쇼가 굉장히 유명한 하이쿠의 대가입니다. 근데 낚시사는 조금 멀어서 가보실 분만 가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 안 가시고 이제 텐류지를 구경하실 분은 아까 오다가 본 북문 입구로 가시면 됩니다. 텐류지, 즉 청룡사는 무로마치 막부 시대를 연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고다이고 천황을 애도하기 위해서 별궁을 절로 변경한 곳입니다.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고다이고 천황과 함께 가마쿠라 막부를 멸망시켰거든요. 근데 그 후에 농공행상 문제로 사이가 안 좋아졌고 결국 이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고묘 천황을 옹립하면서 둘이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남북조 시대라고 부릅니다. 이 남북조 시기에 고다이고 천황이 병으로 죽게 되는데 명복을 빌기 위해서 고다이고 천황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곳에 텐류지를 세웁니다.
둘의 사이가 후반에는 싸웠기 때문에 안 좋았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명복을 위해서 절을 세웠다는 게 사실 조금 의문입니다. 물론 다카우지가 고다이고 천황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문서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고다이고 천황의 평가가 좋은 왕도 아니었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생각했는지 아니면 명분을 얻기 그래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텐류지에서 가장 유명한 곳은 정원입니다. 본당 앞에 있는 이곳은 소겐치 정원이라고 불리우는데 이 이름은 소겐 이테키라고 써있는 돌이 연못의 진흙에서 발견돼서 그렇다고 합니다. 소겐 이테키는 우리나라 발음으로는 조원일적입니다. 이는 조계라는 골짜기에 근원의 물 한 방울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해하기가 좀 힘든데요. 우선 조계는 선종의 혜능대사가 살던 골짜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조원은 조계라는 골짜기의 근원을 말하며 이는 즉 혜능대사를 뜻합니다. 그리고 일적은 한 방울의 물을 뜻하며 여기서는 핵심의 정수나 아니면 근본을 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조원일적 소겐 이테키는 혜능대사의 선의 진수나 깨달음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 있는 조계종이나 아니면 조계사 등도 모두 이 혜능대사가 살았던 조계를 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못 정면에는 큰 돌로 폭포가 표현되어 있는데 이를 용문폭포라고 말합니다. 등용문 설화에 나오는 중국의 용문을 표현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등용문의 설화는 잉어가 용문이라는 황하강 상류에 급류가 센 지역을 그 다음에 법당에 있는 용그림이 유명합니다. 이거는 1997년에 그려진 그림으로 비교적 최신에 그려졌으며 운용도라고 합니다. 이것도 이 정원에 등용문과 연관되어서 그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그림은 손상이 심해서 보통 주말이랑 휴일에만 공개하며 공개하지 않은 기간도 있습니다. 이제 텐류지를 나와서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도게츠 다리입니다. 도게츠 다리는 9세기에 처음 세워졌다고 합니다. 가마쿠라 시대의 마지막 천황인 가메야마 천황, 즉 고다이고 천황의 할아버지가 밤에 다리를 보고서 달이 마치 다리를 건너는 것 같아 보인다라고 해서 도게츠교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는 리뉴얼된 상태입니다. 여기 강변을 따라서 배를 타는 곳도 있고 음식점이나 카페들도 많이 있어서 잠깐 쉬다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라시야마를 어느 정도 구경하셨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본은 light up이나 일루미네이션이라고 해서 야간 조명이나 조명쇼에 굉장히 진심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곳은 모두 light up을 하는 시즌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아라시야마 중립도 매년 12월 초순이면 조명이 켜져서 환상적인 대나무 숲길과 그리고 아름다운 도게츠교를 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오면 조금 아쉬운 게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뭐냐면 아라시야마 란덴 기차역의 경우 밤이 되면 항상 이 기둥들의 불빛이 들어오는데 이게 볼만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시기 힘드시거나 12월에 오시는 분들이면 오후에 늦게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가볼 곳은 류안지입니다. 류안지에 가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아라시야마 란덴역에 다시 가셔서 거기서 란덴을 타고서 종점에서 한번 갈아타셔서 다시 료안지역까지 간 다음에 10분 정도 걸어서 가시는 방법이 있고요. 다른 거는 아라시야마 중립 들어가는 골목길 옆에 있는 정류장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11번 버스를 타고서 종점에서 내리신 다음에 59번으로 다시 갈아타고서 류안지 앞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버스 타는 게 제일 적게 걸으셔서 좋긴 한데 도게츠교에서 다시 오는 거리 생각해 보면은 그냥 란덴 역차를 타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류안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안에 있는 가레산스이 형태의 정원인 호조정원입니다. 가레산스이는 물을 사용하지 않고 돌과 모래 등으로 산수와 풍경을 표현하는 일본의 정원 양식입니다. 중국 산수화의 영향을 받았으며 무로마치 시대에 대부분 지어졌습니다. 주로 선종 사찰에 많이 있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이 류안지입니다. 엘리자베스 영국 여왕이 1975년에 일본을 방문했을 때 이곳을 칭찬하면서 매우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를 처음 가봤을 때 뭔가 잘 모르고 가서 그런지 크게 감흥은 느껴지지 않았었는데요. 근데 돌아오고 나서는 기억에 좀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이 정원과 관련해서 가장 유명한 얘기는 여기에 15개의 돌이 있는데 이거를 한 번에 볼 수 없다는 것이고 이게 인간의 불완전함을 깨달으라는 얘기라고 지식백과에 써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좀 해석을 더 해보면 우선 보이시는 이 모래들은 바다를 표현합니다. 각 돌들은 섬 혹은 산 등을 표현하고요. 그리고 돌들의 주변에 모래가 동그랗게 정리되어 있는 거는 이 섬 주변에 물들이 휘몰아치는 그런 걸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 정원만 보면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서 중국 산수화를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수묵 산수화를 보시고서 다시 한번 정원을 보시면 아, 많이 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궁극적으로 가레산세이는 이러한 물과 섬과 산 등을 그림이 아닌 모래와 돌과 이끼 등으로 상징적으로 표현한 곳입니다. 선종에서 중요시하는 화두라는 게 있잖아요. 이 화두는 그 말 자체에 뭔가 뜻이 있다기보다는 화두를 계속 붙들고 궁리하다 보면 진리를 깨닫는 것처럼 이 가레산세이도 이러한 고동의 상징을 통해서 계속 궁리하게 만들고 그런 궁리 속에서 진리를 깨닫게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볼 때 보통 진리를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하는 이유는 진리가 이성의 한계를 벗어나서 파악하기 힘들거나 혹은 그렇지 않으면 어떤 감각적인 느낌을 통해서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인지로 대부분을 파악하려고 하고 그래서 감각적인 부분을 놓치기 쉽잖아요. 예를 들어서 괜찮아 라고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들었을 때는 별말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위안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똑같은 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달라지는 것은 이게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 있는 어떤 감각적인 부분이 관여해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원을 보시면서 열심히 궁리하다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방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는 방향에 있던 맨 처음 방을 한번 보시면 그 안쪽에 산수화가 그려져 있는데, 이거는 일본의 화가가 금강산을 18번 방문하고서 그림 금강산입니다. 제가 여기가 어딘지를 좀 찾아봤는데 정확하지는 않지만 명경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 큰 바위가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여기를 보셨으면 이제 복도를 따라서 방장 뒤편으로 한번 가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가보시면 작은 수조가 있습니다. 여기는 츠쿠바이라고 해서 차를 마시는 다실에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는 용도로 쓰이는 곳입니다. 츠쿠바우라는 웅크리다라는 단어에서 유래했는데 이 웅크리는 자세가 겸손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잘 보시면 사면에 모두 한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 한자들은 합해도 뜻이 되진 않는데요. 중앙에 있는 그릇의 모양인 입구자 합해서 풀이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각각의 글자는 입구자 합치면 오유지족이 됩니다. 이는 나는 오직 족함을 알 뿐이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 이는 석가모니의 마지막 가르침에서 유래했습니다. 부지족자 수부입인, 지조직인 수빈이부라고, 족함을 모르는 자는 부유해도 가난하고 족함을 아는 자는 가난해도 부유하다 라는 뜻입니다. 즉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에게 만족하면서 살면 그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이 정원을 어느 정도 보셨으면 이제 나오셔서 금각사로 가보겠습니다. 료안지에서는 금각사를 걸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버스를 타고 이동하셔도 됩니다. 료안지에서 금각사는 멀지 않아서 도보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니면 버스를 타고서 이동하셔도 됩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하셨다면 긴카쿠지 미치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되고요. 금각사의 이름이 긴카쿠지입니다. 근데 원래 공식적인 명칭은 아직도 로쿠온지라고 해서 사슴 정원 사찰 뭐 이런 뜻입니다. 이 로쿠온지의 이름은 요시미스의 법호인 로쿠오인 도노에서 두 글자를 따서 로쿠온지라고 명명했습니다. 근데 금박으로 된 정자가 유명하다 보니까 금각사로 더 불리고 있습니다. 이 금각사는 무로마치 막부의 3대 쇼군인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기존에 있던 별장을 변경해서 만들었습니다.
아시카가 요시미츠는 남북조 시대를 끝내고 진정한 의미의 무로마치 막부 시대를 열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분의 상이 금각사 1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해 드린 거기도 하고요. 금각사 3층에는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사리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봉황이 조각되어 있고요. 이 금각사에 금박을 한 이유는 정확하진 않지만 우선은 아시카가 요시미츠가 잘 변하지 않는 금을 통해서 영원 불명한 부와 권력을 과시했다는 설도 있고요. 아니면 원래는 3층에만 금박이 있던 것을 생각해보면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는 그릇이라 생각하고 금그릇처럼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설도 있습니다. 지금 보는 금각사는 1955년에 재건한 것입니다. 이 재건에는 조금 스토리가 있는데 1950년도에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승려가 화재를 일으켰고 그래서 이 금각사가 대부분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재건을 했는데 이 방화 사건을 모티브로 하여 미시마 유키오라는 소설가가 금각사라는 소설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을 통해서 요리우리 문학상을 수상하고 이후 노벨 문학상 후보에도 3년 동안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작가를 일본 문학의 20세기를 대표하는 작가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후에 우익적인 성향을 보이다가 일본 육상 자위대를 무단 점거하고서 천황제로의 원복을 요구하다가 할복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금각사를 다 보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갈 곳은 니조성입니다. 니조성을 가기 위해서는 금각사를 나와서 아까 내렸던 버스 정류장으로 다시 가면 됩니다. 이 버스 정류장에서 12번 버스를 타시는 게 출입구 바로 근처에 내려서 제일 적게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니조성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 여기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만든 곳으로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장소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1603년에 천황으로부터 쇼군으로 임명되었음을 이 니조성에서 다른 영주들에게 알렸고 이는 곧 에도시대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천황을 만나러 교토에 올 때 거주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1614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아들이 오사카성에서 아직 항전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니조성을 거점으로 삼고서 오사카성을 공격하여 결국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아들을 죽게 하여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가문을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867년 도쿠가와 요시노부가 권력을 천황에게 이양하면서 도쿠가와 막부가 끝났음을 선언하는데 이는 곧 에도시대의 끝을 얘기합니다. 이를 대정봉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니조성이 사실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것이고 또한 예전에 권력자들의 생활터를 볼 수 있는 곳이어서 한 번쯤 방문해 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니조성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니조성의 지도를 보다 보니까 약간 기울여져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상하다 생각을 하고서 위에를 봤는데 마침 천황의 예전 거주지인 교토고쇼가 있는 것을 보고서 아, 이거 혹시 일부러 교토고쇼 쪽에 고개를 숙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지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라서 틀릴 수도 있는데 왠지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니조성을 보겠습니다. 매표소를 지나서 들어가서 쭉 가신 다음에 왼쪽으로 한번 꺾어서 들어가시고요. 코너를 돌아서 보이시는 게 당문이 보이실 겁니다. 이 당문은 중국 당나라의 영향을 받은 지붕 형태를 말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러한 곡선의 형태로 이루어진 문을 당문이라고 합니다. 당문은 보통 문 중에서 가장 높은 지위를 나타내는데 여기는 니노마루 궁전으로 들어가는 정문이어서 이 당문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2013년에 복원을 했고요. 여기에는 장수를 의미하는 나비, 학, 송중매, 소나무, 대나무, 매화가 그려져 있고 또한 수호신 역할을 하는 용이랑 호랑이도 조각되어 있습니다. 당문을 지나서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건물이 니노마루 궁전입니다. 니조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물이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교토에 오면 머물던 곳입니다. 현관에 해당하는 쿠로마 요새를 지나서 들어가면 처음 보게 되는 곳은 무사대기소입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호랑이를 보실 수 있는데 이는 도쿠가와 가문의 권력을 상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사대기소를 지나면 가신대기소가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영주나 상급 관리를 만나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들어가면 흑서원이라고 따로 있는데 여기는 친분이 있는 영주나 고위 관리를 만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들어가 보면 백서원이라고 있고 여기가 바로 쇼군의 거실과 침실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를 기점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돌아다니시다 보면 자꾸 마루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듣게 되시는데 이는 사람들이 걷다 보니까 마루를 고정하는 걸쇠가 헐거워져 가지고 상하로 움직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걸쇠와 걸쇠를 박아 놓았던 못이 닿으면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이를 우구이스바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이 소리가 자객을 막기 위해서 일부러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한국이나 일본 사이트에는 그렇게 나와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니조성 홈페이지나 팜플렛 같은 데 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니노미야 궁전을 나오셔서 오른쪽에 있는 니노마루 정원을 구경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리를 건너서 혼마루 궁전이라는 황족의 저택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마루 궁전의 경우 현재 개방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 보실 수 없습니다. 2023년에는 보존 수리가 끝나고 1층을 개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혼마루에 가보셨으면 좌측 하단의 성곽에는 천수각의 옛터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1750년에 낙뢰로 소실됐는데 아직 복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니조성의 대부분을 본 거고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2일차의 일정입니다. 이후에는 저녁 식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기온거리를 구경하시거나 아니면 교토타워에 가셔서 야경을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쇼핑으로 시간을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